자, 오늘은 이제 카바링인데요. 이거 이 창문에다가 비닐보양하는 거, 이거 되게 어렵죠. 되게 어려운데 나는 이거를 경력이 이십 년이 넘어요. 옛날에 무늬코트나 쫄하트 할 때부터 해서도 이걸 가지고 작업을 많이 하고 상가 인테리어 때도 많이 했기 때문에 오늘 카바링 시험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이걸 보신 분은 오늘 땡 잡으신 거예요. 예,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누르셔야 되고요. 예, 지금부터 작업을 시작합니다. 지금 작업하시는 분은 물론 저지만 이 카바링에 대해서는 달인입니다. 우리나라 최고 기술자라고 볼 수가 있죠. 예, 이에 대해서 반문이, 반대 생각을 갖거나 아니면 다른 기술자분들이 보고서 아, 내가 더 잘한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그냥 구독과 좋아요만 누르고 도망가시면 돼요. 감사합니다. 네, 이거는 카바링을 펼치면 구십 센티미터가 되는 거예요. 구백. 그리고 대충 거죠. 그리고 이런 코너에 갔을 때는 코너를 계속 정리를 잘해야 돼요. 쉬운 것 같은데 절대 안 쉽고요. 집에서 최소한 세 시간에서 네 시간 이상 연습하셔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 보이는 면은 필름을 붙인 겁니다. 필름을 붙일 때는 어, 필름을 골탕 먹이려고 얘를 갖다 끝선에 딱 붙이면 안 돼요. 그럼 필름이 떨어지는 경우가 있어요. 그러니까 필름이 덜 떨어지게끔 이만큼을 내려서 실로다가 커버를 해서 필름의 접착력을 증대시켜주면 되죠. 그러면 누이 좋고 매부 좋고 소비자 좋고 인테리어업자 좋고 뺑기 좋고 가재치고 또랑치고 뭘 잡더라? 아, 돌발 퀴즈 나갑니다. 여기서. 예. 가, 또랑치고 뭘 잡을까요? 일. 메뚜기, 이. 쏘가리, 삼. 가재. 아, 나는 삼 번 가재. 정답. 띵동땡. 합격. 그래서 인테리어는 혼자 하는 게 아니다. 자기 일을 잘하는 것보다는 남의 일을 커버를 해줘야 된다. 속을 딱 줬으면 안 된다. 네? 그리고 정확하게 깔끔하게 일을 하다 보면 일이 잘 되겠죠? 네.
그리고 오늘은 요 밑에 하단 부위, 요 하단 부위를 타일이 있는데 여기다가 똑같이 페인트를 칠할 거예요. 칠하기 위해서는 뭘 바른다? 어? 항상 페인트 강의하면 있는 거예요. 그렇지만 지금 가르쳐주면 유튜버를 계속 안 보니까 조회수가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요건 좀 이따 작업할 때 언제 작업할지 안 가르쳐줘요. 그것도 불현듯이 뭘 바를 거예요. 그때 와서 잽싸게 보시면 됩니다. 그때까지는 영상을 절대로 놓치시면 안 돼요. 카바링은 팽팽하게, 느슨하면 삐뚤어진다. 그래서 이제 전체적으로 이렇게 돌렸죠? 그러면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입니다. 이게 이름이 뭐냐? <clears throat> 마스, 얘는 크, 얘는 마스킹. 네? 마스크하고 얘는 형제예요, 사촌. 아, 지금 촬영자가 내가 진지하게 얘기, 얘기하고 있는데 농담으로 받아들이고 웃고 있습니다. 뭐가 잘못된 거겠죠? 일. 옆구리에 주사바늘이 꽂혀가지고 허파에서 바람이 샌다. 이렇게 하면 이제 구백짜리가 이렇게 내려온 거죠. 나머지 부위가 지금 대충 길이를 딱 재니까 사십 센티미터 정도 남았어요. 그럼 사십오 센티미터를 붙이면 됩니다. 얘가 사십오 센티미터예요. 얘를 붙이면 커버가 딱 될 거예요. 딱. 그래서 딱 끌면 딱 맞죠? 네. 나머지 또 붙여주고. 그리고 이제 바닥. 바닥 보양 들어갑니다.
네, 지금 여기를 먼저 유리창에 카바링하고 얘를 카바링했는데 왜 했냐? 응? 여기를 이제 칠하려고 여기를 먼저 한 거예요. 밑작업을 하기 위해서. 어, 근데 여기다 이제 뭘 발라야겠죠? 예. 여기다 뭘 바르면 좋을까요? 타일 위에다가 아시는 분 있나요? 없죠? 예. 그건 안 가르쳐줘요. 예, 간단하거든. 그러면 요거를 바를 동안은 욕을 먹더라도 카메라를 끄고 몰래 작업을 한 다음에 중간 과정 생략하고 그렇게 하면 사람들이 구독을 안 누를 수도 있죠? 어, 그건 내 마음이고. 일단 스톱. 네, 저 타일에다 이제 바르려고 이제 비밀을 공개, 비밀도 아니지 흔한 건데, 젯소라는 거예요, 젯소. 예? 다용도 목적 프라이머. 예? 젯소를 갖다가 저기다 바를 거죠. 그럼 젯소입니다, 젯소. 젯소. 인터넷 치면 나와요. 젯소. 써있죠? 수용성 다용도 프라이머. 예, 얘를 바르면 접착력이 증대됩니다. 이제 딱 붓에 찍었죠. 그 다음에 타일, 이거 타일이에요. 가짜, 가짜 아니에요. 진짜 타일. 타일에다가 이렇게 바르는 겁니다. 바를 때는 항상 이런 이제 테이프 붙인데 이래서 밑으로 스며들 수가 있으니까 그런 부분을 특별히 조심하셔야 돼요. 마르고 난 다음에 스며들어 있으면 짜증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해갖고 접착력을 증대시키는 작업을 합니다. 물론 젯소에는 물을 타지 않습니다. 네. 그러면 지금부터 영상 카메라를 우리 영상 카메라 전, 전용 감독님에게 넘겨서 제가 바르는 모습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그러려면 구독과 좋아요를 꼭 누르시고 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야 댁내 가정의 평화와 행복과 다음 대통령 선거에서 좋은 분이 당선될 확률이 높아지는 겁니다.
본인도 유튜브에 혼자 해도 돼. 찍는 거야?
네.
그 다음에 이렇게 갈라진 부위에는 퍼티나 실리콘 메꿈제를 이용해서 이제 이런 균열감 부위를 잡아줘, 잡아줘야겠죠? 네. 지금 하고 있는 게 뭐라고요? 아, 이거는 지금 타일에다가 페인트를 칠하기 위해서 작업을 하는 중입니다. 정성과 노하우가 꼭 있어야 됩니다. 그리고 난 다음에 마르고 나면 타일의 이 매지 사이에다가 다시 퍼티를 잡아서 서로의 층을 없앨 겁니다. 그리고 젯소는 타일에 바를 때 두 번을 바릅니다. 그리고 이런 밑에 부분에 흘러내리지 않게 다시 한번 모도시 <clears throat> 깨끗하게 모도실해서 흐르는 것을 방지합니다. 그리고 좀 있으면 마르겠죠? 마르고 나면 한 번 더 바릅니다. 예, 여기 타일면에 젯소 발랐잖아요. 그리고 한 번 더 바른 거예요. 더 바르고 마른 다음에 타일 매지, 요 타일과 타일의 홈 사이를 퍼티로 이제 완충 역할을 해준 거죠. 예. 이렇게 해서 작업을 마쳤습니다. 이러고 나서 타일에다가 이제 페인트를 똑같이 뿌리면 페인트가 달라붙어 있습니다. 그러면 그게 바로 궁금하신 분들한테는 해결책이 된 거죠. 이거 말고 더 좋은 방법도 있어요. 타일에다가 만능, 그러니까 에바코트 만능 프라이머를 바르는 거예요. 예. 그러면 접착력이 더 좋아집니다. 예. 그렇지만 지금 젯소도 이 정도면 충분해요. 왜냐면 두 번 발랐기 때문에. 네. 이렇게 하고 난 다음에 이제 비닐 보양, 아까 보셨듯이 전부 끝났죠. 비닐 보양 다 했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벽 안 좋은 면, 기존에 이 탄성 코트를 뿌려놔가지고 이렇게 다 지글지글 다 일어나고 다 불었어요, 페인트가. 예, 아우 더러워. 괜히 찍었네. 여러분에게 좋은 것만 보여줘야 되는데 이 지저분한 걸 보여주게 돼서 대단히 죄송합니다. 그래도 구독과 좋아요는 꼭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이렇게 긁어내고 난 자리에는 다시 한번 약품 처리를 싹 했죠. 해고성 이제 파인 곳들에는 전부 다 퍼티 작업, 퍼티 작업을 마무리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깨끗하게 하고 창고 안에도 곰팡이 생긴 곳은 곰팡이 방제를 싹 발랐죠. 그 앞베란다에는 이제 거의 작업이 이제 뿌리기만 하면 됩니다. 하단부에도 페인트가 다 떨어졌더라고요. 그래서 여기다 젯소를 발랐어요. 잘했죠? 네, 젯소 다목적으로 많이 쓸 수 있습니다. 아주 좋아요. 젯소 자체가 원래 만능, 그러니까 다목적 프라이머입니다. 그러니까 만능 프라이머 역할을 하는 거죠. 아주 좋은 겁니다.
그게 바로 뭐라고요? 젯소. 젯소를 아는 당신은 젯소를 바를 자격이 있습니다. 지금 바로 페인트를 어느 곳에서나 다 바를 수 있습니다. 그러니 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젯소를 이용하여 칠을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계속해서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이쪽에 작은 방 베란다가 있고요. 이쪽에 주방 베란다가 있어요. 양쪽으로 터진 게 있고, 일단 작은 방 베란다로 지금 걸어가고 있습니다. 내가 원래 이 걸어갈 이유가 없는, 없는 걸 알잖아요. 안 걸어가고 바로 페인트 뿌리면 되는데, 여러분들을 위해서 내가 뭐 부족한 게 있다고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영상을 보여주고자 하는 마음이 얼마나 컸으면 이렇게 친절하게 영상을 찍고 있겠습니까? 대한민국에서 제일 친절한 페인트 유튜버. 그래서 이쪽에도 마찬가지로 기존에 탄성코트가 두 겹이 돼 있었는데 물이 새가지고 질질질 흘러가지고는 닦고 있었어요. 그렇지만 나의 이 소머지 같은 귀와 그 뭐죠? 원더우먼 같은 눈에는 다 보이죠. 그래서 다 해서 요거를 이런 식으로 또, 아유, 또 긁어냈죠. 네? 색깔이 두 가지잖아요. 핑크색, 회색. 이 지저분한 걸 또 보여주게 돼서 죄송합니다. 항상 꽃길 같은 거 예쁜 것만 보여줘야 되는데 이런 환경이 그렇게 넉넉치가 않습니다. 네, 주방 베란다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주방 베란다 들어가고 있고, 입구에서 또 발견한 게 또 있습니다. 아이고, 또 죄송합니다. 이게 곰팡이 쓸고 이렇게 지저분한 것들 다 뜯어냈죠. 네, 역시 대한민국에서 가장 페인트를 열심히 하는 사람 중에 한 명입니다. 그래서 각종 곰팡이라든지 이물질 갈라지고 깨지고 금가고 벗겨지고 찢어지고 막 부푸른 곳들이 있어요. 말이 너무 빠른가요? 깨지고 찢어지고 부풀고 깨지고 뭐 기타, 기타 등등 갈라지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이런 것들을 전부 약품 처리하고 퍼티 작업을 면밀하게 세밀하게 깔끔하게 균형감 있게 빠지지 않고 꼼꼼하게 한 겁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면 나중에 이 본 바탕면이 깨끗하게 나옵니다. 기존엔 지저분했거든요. 울룩불룩하고 막 그냥 파이고 깨지고 들어가고 나오고 그냥 배 나오고 배 들어갔다고 그러죠. 예, 그런 작업들을 깨끗하게 한 겁니다. 본 영상을 계속 보고 계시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그래야만 제게 큰 힘은 안 되지만 그래도 조금의 위로가 될 수 있습니다. 전 좀 있으면 금방 구독자 천 명을 넘어서서 이제 대한민국이 아닌 전 세계적으로다가 이름을 날리게 되어 있으며, 미국 구글사로부터 이제는 월 구독료를 구독료, 광고료, 수익을 창출하는 이제는 저는 전문 유튜버로 가는 길목의 입구에 들어와 있습니다. 지금 오늘 현재 팔백삼 명! 이제 이백 명만 들어오면 구글에서 드디어 돈이 나옵니다. 구글에서 돈을 나온다는 건 애국하는 길입니다. 여러분의 협조가 있어서 이렇게 근 천 명에 육박하게 됐으니 이 또한 얼마나 기쁜 일입니까? 그래서 마찬가지로 이 벽에도 이렇게 아끼지 않고 약품 처리를 깔끔하게 완벽하게 했습니다. 이보다 더 깨끗하고 충실하게 하는 페인트가 우리나라에는 존재하지 않는다고 감히 말씀드립니다. 왜? 제 주변이나 제가 일을 배울 때나 마찬가지로 여러 가지 상황들을 설정해 봤을 때 이렇게 깨끗하게 작업하시는 분들은 거의 없습니다. 왜? 다들 시간 싸움에 단가 싸움을 하고 있기 때문으로 사료되고 있습니다. 하지만 저는 그렇게 안 합니다. 받을 거 충분히 받고 깨끗하게 하는 페인트. 언제 어디서나 모든 일을 만족시킬 수 있는 그런 페인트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페인터가 지금 여러분께 실시간 방송을 통해서 유튜브로 방송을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창문에 비닐보양한 것도 마찬가지고요. 이쪽에도 비닐보양한 것도 마찬가지고, 이렇게 보양들, 이 보양도 첨단 과학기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일반 카바링 한 방식이 아닙니다. 그리고 보일러 밑에 어떻게 배전판이 이렇게 봐, 분전판이 있습니다. 이게 낡고 노후돼서 얘도 깨끗이 칠해주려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깨끗하게 칠해드릴 겁니다. 이거는 누굴 위한 거? 소비자를 위한 거. 예, 역시 대한민국 최고의 기술 유튜버는 틀립니다. 마음이 넉넉하지요. 네. 집에서나 밖에서나 안에서나 어딜 가든지 간에 마음이 넉넉합니다. 왜? 항상 풍요로운 페인트 생활을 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 부자 되는 법 페인트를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신 분들은 항상 마음속에 부자가 되시기를 제가 간절히 에너지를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 에너지를 받아서 큰 부자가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이어서 마감 영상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페인트를 뿌리기 위해서 지금 이제 카바링 다 끝났잖아요. 방금 보셨죠? 대한민국 최고의 페인트 기술자 유튜버가 지금 찍고 있다는 사실을, 네, 이제 페인트 뿌리기 위해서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페인트를 근처에 갖다 놓고, 짜잔, 이것이 무엇입니까? 이거는 거적대기가 아닙니다. 대한민국 최고의 페인트 기술자가 입고 있는 작업복입니다. 제가 왜 대한민국 최고의 기술자라고 얘기하냐? 저는 일반적인 탄성코트, 네, 탄성코트를 하는 최고 기술자이기도 하지만 탄성코트 하기 이전에 옛날에 무니코트, 졸라코트, 졸라톤, 소무니코트 뭐 이런 것들, 옛날에 무니코트 기술자들은, 지금 기술자들은 잘 모릅니다. 그런 제품명을 모르니까. 옛날에 제일 많이 했던 게 뭡니까? 예, 대무니 공일칠, 공일팔. 이 방송을 만약에 옛날 페인터 하신 분들이, 삼십 년 전에 하신 분들이 보신다면, 아! 이야, 그 남바를 어떻게 알고 있지?
그 다음에 옛날에는 제비표, 제비표 무늬코트가 많이 유행을 했었죠. 네, 일일일팔, 일일일구, 네, 사막고, 공삼이, 까만 무늬 들어간 거. 네, 그래서 되게 혼합해서 쓸 수 있는 방법도 쓰고, 옛날에 무늬코트를 쫄라톤 대용으로다가 할 때는 믹서기에 넣고 무늬코트를 중무늬, 대무늬를 갈아서 소무늬를 만들어 썼었죠. 네, 무늬코트가 유성인데 어떻게 갈았냐? 비법이 있었습니다. 거기다가 수돗물을 집어넣고 갈았죠. 그러면 갈립니다. 이런 노하우를 충분히 다 알고 있고 그런 과정들을 전부 섭렵한 대한민국 최고의 기술자입니다. 네, 그것뿐만이 아니죠. 기존에 이런 자동차 칠, 우레탄 도료, 우레탄 도료칠도 엠디 같은 데다가 올퍼티 잡아서 마감 작업을 했습니다. 지금 하고 있는 이런 수성 페인트 엠디의 올퍼티 작업은 우레탄 올퍼티 작업에는 난이도가 상당히 못 미치죠. 우레탄 도장은 자동차 칠과 똑같은 표면을 만들어내고 있습니다. 각종 전시장이나 공연장 같은 데서 쓸 수 있는 그런 칠들을 했었으며, 유치원부터 해가지고 저는 무슨 뷔페, 예시콜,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많죠. 네, 뭐 박물관, 뭐 백남준 아트홀 같은데 그런 데 들어가서 작가들 전시 작품도 만들어주고, 작년도 뭐 최근 연도 같은 경우에는 네, 경기도 미술관, 도미술관 박람회에 들어가서도 거기서 밑바탕 그림, 네, 제가 번치를 해줍니다. 번치를 해주면 작가들이 와서 어, 됐습니다. 그 정도면 됐습니다. 뭐 거기다 바로 전시 작품들을 걸고 이런 작업들을 하죠. 그 작업들을 수행한 사람이 바로 접니다. 네. 그 다음에 예전에는 제 사진상에 나와 있죠. 제가 밧줄 타는 모습. 밧줄을 뭐로 탑니까? 네, 밧줄에다 젠다이를 따고 있습니다. 젠다이! 젠다이라고 합니다. 젠다이. 젠다이에서 밧줄을 삼각형으로 묶어가지고 타고 내려오는 거죠. 예. 그러면서 칠도 하고, 뭐 그것뿐입니까? 기타 등등 카페라든지 이런 거 칠할 때, 어, 형광도료. 여러분들이 잘 모르는 도료들이 있습니다. 그런 도료를 이용해가지고 붓간지라고 있습니다. 붓간지. 옛날 노래방 같은데 간지내는 걸 르, 르미에르. 그걸 우리는 르메르. 일반 사람들이 얘기할 때는 프리즘. 예. 그 다음에 핸디코트 플러스. 예. 이런 식으로 초보자들이 부르는 용어고, 전문가들이 옛날에 할 때는 루미안. 우리가 하는 루미안에도 금색, 은색, 뭐 여러 가지 색깔들이 있었죠. 그런 거 할 때 나는 간지는 네, 일반적인 고, 고대 간지입니다. 고대 간지가 아닌 붓간지, 붓간지라고 들어보셨는지요? 붓으로 발광 물체를 발라서 보는 면마다 빛이 들어가가지고 파노라마처럼 간지가 쫙 흐르는 겁니다. 그럼 아트 페인트 이런 것들 모두 섭렵한 사람이 있습니까? 거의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대한민국 최고의 페인터입니다. 이 본 대한민국 최고의 페인터가 지금부터 베란다칠 단성 코트를 시행하겠습니다. 그래서 입는 것이 이 작업복, 작업복을 입고 페인트를 뿌리고 난 후에 다시 한번 영상을 보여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구독과 좋아요를 꽉꽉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계속해서 시청 바랍니다. 피가 되고 살이 되는 유튜버, 부자 되는 법 유튜버, 부자 되는 법 페인트입니다. 본 방송을 보신 분은 행운입니다.